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삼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 흐름 먼저 볼게요. 먼저 미증시 보면 다우존스가 오파락으로 예, 저점이 좀 잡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일단은 볼 수 있습니다. 이유는 여기서 삼파의 저점을 깼다가 예, 종가상으로 다시 회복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을 보면 얘는 쌍바닥 그림이죠. 저점을 일시적으로 이탈한 건 상관없어요. 종가상으로 다 끄집어 당겨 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스닥에 여기다가 딱 추세선 그어놓고 여기를 뛰어넘으면 이제 우상향으로 점진적인 상승 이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스닥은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예. 반등 목표치를 여기까지 보는 거거든요. 자, 넘어가고요. 나스닥이 제일 약합니다. 어, 상해종합 하나만 더 볼게요. 상해종합은 예, 먼저 오파락 그리고 자, 이거죠. 벌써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흔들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예, 정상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죠. 국내 증시도 어, 요런 흐름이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코스피를 먼저 보면 코스피는 예, 금요일날 추세 상단에서 좀 걸려 있습니다. 예, 걸려 있고, 코스닥도 보면 추세 상단에 걸려 있죠. 그죠? 아직 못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코스닥 백오십이 예, 이미 뛰어넘었었죠. 네, 상해종합하고 같은 흐름을 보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요걸 참고하셔야 되고, 밀리면 흔들리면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게 정석이죠. 어, 맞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목표치를 뭐 어디라 잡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저항대는 항상 오파락이 나오면요, 일, 일 파의 저점이죠. 일, 이, 삼, 사, 오가 되잖아요. 여기는 일 파의 저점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보시고 이 파의 고점이 저항대를 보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아직도 바닥권에서 기고 있는데 더 여기서 뭐 목표치를 이천육백오십 간에 이거는 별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는 거니까 저는 이제 하반기 되면 이천팔백도 넘어간다고 보는 입장인데, 전쟁 끝나면 당연히 뭐 이천구백도 넘어가겠지만 전쟁 뭔데 끝날지 아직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현재로서는 예, 이천칠백사십 정도 여기가 저항대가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나스닥을 잘 보시면 돼요. 나스닥이 지금 가장 늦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예, 쌍바닥 잡고 돌려서 올라가면 여기까지로 와야 되기 때문에 얘를 보고 그냥 차분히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파랑 완성이 되고 돌아서면 최소한 한 달 이상은 우상향으로 계속 점점 가거든요. 점진적으로. 그거를 잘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일이이육삼공 코스피, 예, 코덱스 레버리지 요거를 만 팔천 원 이하 말씀드렸었잖아요. 여기, 여기서 잡힌 거잖아요. 여기 시초가에서.
네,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수익권이고, 얘가 지금 일파의 저점이 여기잖아요. 만 팔천칠백 원, 네, 고점이 만 구천팔백 원 이쪽으로 향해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뭐 수익 낼 수 있는, 예, 그렇게 단기적으로는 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그냥 하반기까지는 밀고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스닥 보면서 대응하면 되니까 이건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 매수로 좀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종목으로 넘어가면, 예, 우량주, 대형주들이 신저가 기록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그죠? 움직이지도 않고, 삼성전자도 뭐 워낙 주가가 이제 삘빌거리고 있고, 예, 삼성전자 지금 육만 팔천 원. 얘가 지수보다 조금 더 강하다 그랬죠? 얘는 최소한 칠만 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죠? 가만히 버티시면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엘지전자 오십이 주 신저가, 뭐 네이버, 그 다음에 카카오, 뭐 이런 것도 다 오십이 주 신저가죠. 얘네들이 바닥 잡고 올라오면 지수, 예, 이천팔백 안 오겠습니까? 그죠? 예, 충분히 올 수 있다고 봐야죠. 자, 아무튼 지금은 저가권인데 여기서 이천육백오십 가면 이거는, 예, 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바닥 잡히는 과정인데, 예, 넘어가겠습니다. 우량주들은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예, 적극 매수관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넘어가겠고요. 저희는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를 여기, 예, 이날 팔고 여기서 다시 샀다 그랬죠? 만원 밑에서 깨작됐대, 여기서, 여기서. 그죠? 예, 지금 아직 갖고 있는 부분이고, 아, 금방 이틀 만에 한 구 퍼센트 정도. 얘는 당연히 여기 만 천백 원에서 여기 만 천구백, 여기가, 예, 여기가 저항대가 되는 거죠. 여기, 여기. 예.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거 사시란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서 사시면 안 돼요. 여기서 사면 먹을 게 없어요. 예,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코스닥 레버리지 여기서 사는 건 아닙니다. 차라리 종목으로 사시는 게 낫습니다. 음, 요새 뭐 이차전지가 좀 괜찮은데 나중에 얘기하는 걸로 하고, 일단 금요일날 대한전선하고 후성이가 안 잡혔어요. 단타로 좀 잡아드린 건데 둘 다 매수가 안 들어왔죠. 대한전선은 전날 들어왔다가 움직였었던 거고, 금요일날은 이천오십 원 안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후성도, 아, 저도 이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침에 이만 오천 원 내려오면 하려고 했는데 내려오지 않고 그냥 올라와서 단타를 못했어요. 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뉴스 하나 챙겨드리면, 자, 이거예요. 어, 자, 미국. 미국이 우크라이나 대사관 석 달 만에 키이우 대사관 업무를 재개했다. 요거를 굉장히 좀 잘 보셔야 되는 대목이죠. 전에 전쟁 터지기 전에 미리 철수를 했었잖아요. 삼 개월 전에. 예, 자국민들 다 철수를 시켜놓고 지금 다시 돌아온 거잖아요. 그러면 대략 무슨 얘기인지 감이 오죠. 그죠? 조만간에 전쟁이 끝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어, 자, 그러면 어, 재건 수혜주들이 예, 더 갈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지금 좀 매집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좀 직감적으로 올 수 있는 거죠. 이미 주가들은 움직이기 시작했었던 부분이고요. 저희는 지난번에 제가 수산중공업 이거 매수해서 지금 예, 가지시면 꽤 큰 수익이 좀 나오고 있을 거라고 아, 나오고 계십니다 지금. 예. 그리고 금요일날 다시 이제 한 종목 없는 분들 사시라고 분할 매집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조만간에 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여튼 예, 한 종목 재건 수혜주에서 도화엔지니어링 손절가 짧게 잡고 드릴 텐데, 아, 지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 천 원을 깨지면 이탈하면 손절한다 생각하고요. 여기를 고가놀이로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죠? 요거 한 종목 좀 보시고요. 도화엔지니어링 분할로 보시면 되고, 아니면 뭐 한 번에 보시면 만 천사백 원 정도가 가장 무난합니다. 어, 장중에 흐름 보면 만 천백 원에서 끌어당겨놨는데 만 천사백 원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괜찮다고 보는데, 그냥 만 천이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이렇게 하시면 어, 매수는 충분히 체결될 것 같고요. 손절가만 만 천 원 지켰던 가격 깨지면 이탈하면 만 구백오십 원에 손절가 이렇게 좀 짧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밀리면 얘를 버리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만 원 정도 오면은 더 적극적으로 좀 이제 노려야 되는 구간이죠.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가 되니까 얘가 바로 갈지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뭐 단기 매매는 그래도 한번 지지력이 나온 거니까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또 한 종목은 요거는 재건 수혜주죠. 또 한 종목은 단타예요. 다 삼 퍼센트 정도 일당 벌게 하시라고 해드린 거니까 손절가 잘 잡고 보시면 되고, 케이이씨 단기 이평선, 이평선 오십, 이십이 이제 정배열 크로스 나는 부분이고, 요거 삼천이백 원, 예, 여기를 음, 손절가를 잡고 단타 매매 한번 좀 보세요. 케이이씨, 케이이씨 삼천삼백 원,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삼백오십 원. 매수가 다 잡힐 수 있는 구간이니까 손절가는 삼천이백 원. 금요일날 저가 깨면 네, 손절을 잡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내일, 내일 우리는 저기 철강주 매도했습니다. 금요일날. 예, 우리가 이제 부구철강 갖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부구철강. 예, 요거 한번 그냥 설명을 드려볼까요? 예, 부구철강 이제, 음, 매도 시간, 전량 매도를 했는데 저희는 뭐, 예, 다 안 본다 그랬습니다. 다른 거 할 것도 많기 때문에. 예를 보면은 여기 장대음봉에 거래량 터진 걸 잘 보세요. 항상 저점 잡, 어제 제가 이거 강의해드렸었는데, 방송.
그래서 예, 보시면 거래량이 음봉 거래량이죠. 가장 많이 터진 게 얘죠. 시가에다 딱 그어놓는 거예요. 그 다음 터진 애가 얘죠. 여기다 딱 그어놓는 거예요. 제가 어제 기법 강의 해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터진 애가 얘 세 번째. 한 세 개 정도만 찾아요. 그러면 여기가 예, 매물대가 잔뜩 쌓여있는 구간이 되는 거죠. 뭔 말인지 가시죠, 그죠? 예, 여기서 쫓아가서 하면은 두들겨 맞게 되는 겁니다. 갖고 있는 분들이 여기서 파는 거기 때문에. 뭔 말인지 가세요? 그래서 저항대 찾을 때는 거래량 가장 많이 터진 걸 기준해서 한 세 개 정도 잡고, 그 시가를 기준해서, 네, 이 안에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매도 구간이 되는 거죠. 여기 메뉴에다 여기다 거는 게 아니고, 뭔 말인지 가셨어요? 자, 그런 건 좀 기술적으로 좀 얼마든지 분석 가능한 거니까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내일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차전지, 음, 대주전자나 뭐 후성이나 이런 것도 급등하고 올라가잖아요. 예, 많이 올라갔죠. 근데 저희는 이제 내일 한 종목 집중해서 매집할 종목 하나 좀 잡아드릴 예정인데, 이 분기 때, 이 이차전지를 잘 봐야 되는 게, 이차전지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이차전지들이 이제, 이제 셀 기업들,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얘네들이 이제 캐파 늘리는 작업을, 예, 계속해서 이제 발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수혜주로, 예, 있는 종목들을 좀 사서 좀, 어, 중장기로 보유하시면 정말 괜찮은데, 지금 바닥권에서 기고 있고 이 분기 때 turnaround, 예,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고 있는 종목, 최소한 지금 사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내일 하나 딱 찍어서 들어갈 예정이에요. 물론 뭐 분할로 매집은 하겠지만 전혀 부담 없는 자리, 예. 기술적으로도 거의 완벽하게 다 이제 완성이 된 종목, 이거를 저희는 한 종목 딱 찍어가지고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적으로는 뭐 저는 손실볼 확률이 거의 뭐 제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손절은 안 잡을 거고, 만약 너무 좋기 때문에, 예, 자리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 분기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거의 뭐 확실시 되기 때문에, 예, 그 사유에 대해서는 이제 추천하면서 설명드릴 건데, 어, 직장인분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문자로만 하면 되거든요. 보유기간은 이 분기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는 거기 때문에 팔월 한 십오일 정도 전후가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잖아요. 그때까지만 딱 들고 계시면 돼요. 삼 개월 정도. 예. 그래서 부담 없이 매수해서 좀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꼭 같이 한번 참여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타매매 그냥 소액을 하시는 게 지금은 단타도 좋긴 하지만 추세가 자리가 잡히잖아요. 이게 좋은 종목 잡아가지고 끌고 가는 식에 훨씬 더 유리해요. 지금은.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왜냐면 나스닥 그 위치를 보면 알잖아요. 그래서 좋은 종목 사시면 좋은데, 이 분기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일 분기 실적 발표는 거의 다 끝난 거고, 이 분기 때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예정인 종목을 한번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이 후성이라는 종목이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네, 얘가 이제 폭등 나온 거잖아요. 그죠? 네, 이 분기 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이 분기 끈 실적이 이렇게 기대되는 종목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예, 꼭 같이 한번 참여해 보실 분들은, 예, 같이 한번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매수가 매도가 다 보내드리고요. 음, 설명, 그 기-, 기업에 대한 설명은 다 드리니까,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하는 거, 기술적으로도 목표가 잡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웬만한 것들은. 자, 그렇게, 예, 알고 같이 한번 좋은 기회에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건 이제 단타로 좀 해드리는 거고, 저기 막, 음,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는 좋은 거 있으면 하나 잘 모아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다가 이 차 전지 중에서 이 차 전지 바닥권 이 분기 실적 earning surprise, surprise 기대, 예, 그 기대 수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 예, 이거를 매집, 예, 이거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